전술 차이다 기량 차이다에 대해서 굉장히 팬분들과 토크아웃을 많이 했습니다.
아, 많이 했죠.
현재 이렇게 3백으로 서 있고 왼쪽 백에 뛰던 다닐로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카세미루랑 뭘 만들죠?
네. 투볼란치 형태.
투볼란치를 만들고 있는 브라질 대표팀이다. 요런 상황을 만들면서 축구를 하는데 어떻게 이기냐는 거야. 그리고 요 뒤에는 5대4 상황이 나와. 이렇게.
근데 브라질이 이날 또 잘한 게 이렇게 카세미로한테 공을 준 거는 절대 먹이야. 아, 미끼야, 미끼.
먹이야, 맞아.
이 미끼를 던지고 카세미로가 이 볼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알아요? 쉽게 쉽게 그냥 전환 패스, 리턴을 주거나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얘한테 볼을 주면서 이 수비수들이 다 끌렸어요, 계속.
다시 내주고. 맞아.
분석, 예, 실점 장면도 아쉬웠고 뭐 때문에 진 거인지도 아직까지도 모르겠는 분들도 많고.
브라질 얘기죠. 네. 그 다음에 제가 계속 얘기했던 게 기량 차이다. 그러니까 뭐 전술 차이다 기량 차이다에 대해서 굉장히 팬분들과 토크아웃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죠.
제가 어제 글을 올렸는데 아니다, 이건 단순한 기량 차이다, 이렇게 얘기를 계속했지. 근데 나는 아니다, 기량 차이는 당연히 있지만 전술 때문에 기량 차이가 난 거다 라고 나는 얘기를 했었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을 이해시켜주기 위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 문도그가 지금까지 해오던 분석과는 조금 다른 컨셉을 가져왔습니다.
조금 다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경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떻게 됩니까? 브라질의 포메이션
지금 3백으로 빌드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브라질이죠.
현재 이렇게 3백으로 서 있고 왼쪽 백에 뛰던 다닐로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카세미루랑 뭘 만들죠?
네. 투볼란치 형태.
투볼란치를 만들고 있는 브라질 대표팀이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카세미루랑 이렇게 둘이서 안으로 쫙 들어가면서 투볼란치가 되고요.
네.
이 투볼란치가 됐을 때 어떻게 되냐면 이재성 선수가 다닐로한테 끌려가는 장면이 많이 나왔어.
끌려가고.
그러니까 왜냐면 왼쪽 백이다 보니까 이재성 선수는 오른쪽 윙어로서 뭘 해야 돼?
본인이 맡아야 될 선수는 다닐로다.
다닐로다라고 각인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예, 왜냐하면 본인 앞에 있는 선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각인을 하게 되고, 여기서 티아고 실바라든가 마르키노스가 너무 편하게 비니시우스한테 패스를 연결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오고요.
생기고 있어.
이 상황이 나왔을 때 제가 이제 계속 언급했던 게 뭐냐면, 자, 이 6명이 벗겨지게 되고요. 5대4 상황이 계속 나오는 거야.
하피냐는 지금 안 나왔어, 카메라에.
하피냐 요 아래에 있기 때문에 안 나오는데, 아니 봐봐, 비니시우스, 네이마르, 히샬리송, 파케타, 하피냐 대 김진수, 김영권, 김민재, 김문환 하면 누가 이깁니까?
예, 예. 파케타. 당연히 숫자 싸움에서도 지고, 예, 개인 기량도 예.
질 수밖에 없죠. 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요런 상태가 나오고, 이게 또 제가 요걸 하나 또 보여드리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마르키노스, 티아고 실바, 밀리탕 이렇게 있습니다. 센터백 둘을 압박을 계속 갔단 말이지.
예.
그 밀리탕이 3백으로 서 있으면서 황희찬 끌어들이고, 티아고 실바가 벌리고, 마르키노스 가운데로 와주고, 여기서 다닐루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재성이란 선수를 끌고 옵니다.
끌려왔. 예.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볼이 들어가는데 다닐루가 이렇게 쫙 들어가면서 이재성을 끌고 와.
예.
그러면서 황인범도 어쩔 수 없이 뭐해?
살짝 끌려오게 되고 있다는 거야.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정우영 선수도 카세미로를 견제해야 되기 때문에 끌려오게 되면서 여기서 이제 일어나는 게 뭐냐?
나가게 되고.
바로 이겁니다. 현재 여기 브라질 선수 몇 명 있죠?
3명, 4명, 5명,
브라질 선수 5명에 우리나라 선수 몇 명입니까?
6명.
6명이 끌려 있다는 거야. 요런 상황을 만들면서 축구를 하는데 어떻게 이기냐는 거야.
음.
그리고 요 뒤에는 5대4 상황이 나와 이렇게.
아.
근데 여기서 5대4 상황이 나오는데 브라질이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냐? 그러니까 비니시우스가 뛰어. 그러면서 김문환은 어떻게 됩니까?
다시 김문환을 끌어가죠.
끌고 가면서 네이마르가 요 포켓에 들어와서 공을 가지고 치고 들어가는 상황도 되게 많았고, 또 어떤 상황이 나오냐면 네이마르가 여기서 김문환 쪽으로 슬쩍 가주면서 김문환이 견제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고 비니시우스가 그냥 뛰면은 티아고 실바가 킥하는 경우도 나오고, 그러니까 요런 장면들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던 브라질이다.
음. 음. 아, 상당히 전술적으로 나온 브라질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압박하는지를 그때 경기 뛴 걸 토대로 완벽하게 파악하고 나왔던 브라질이다.
예. 와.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기 때문에 전술 차이라는 거야.
아니 개인 기량이 저렇게 좋은 브라질도 이렇게 전술적으로 나오는데
그래서 우리 수비적인 부분이 많이 아쉬웠다는 거야.
아쉬웠다.
그래서 이 5명 대 4명이 뛰는데 어떻게 이기냐 이거죠. 또다시 3백 만들어져 있고요. 어떻게 됩니까? 황희찬이 희찬아!
끌려나가죠.
가지마! 이게 드디어 나왔던 거예요.
음.
희찬이가 밀리탕한테 끌려나오게 되고요. 카세미로랑 다닐로가 똑같이 또 다닐로가 또 안으로 들어오면서 이번에는 이재성이 여기까지 오진 않았지만 황인범 이 선수들이 어떻게 됩니까?
미드필더로 만들어지고
끌려오게 되는 거야.
끌려나오죠.
다닐로한테 끌려 나오는 거야. 하프 스페이스가 또 비게 되고 여기서 또다시 무슨 싸움을 한다?
또다시 5대4 싸움을 해야 된다.
5대4 싸움을 하는 거야.
기량이 좋은 브라질 공격수들 상대로.
이렇기 때문에 이게 기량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기량 차이가 나는 게 단순히 우리나라가 그냥 기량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어느 나라든지 간에 네이마르, 파케타, 비니시우스, 하피냐, 히샬리송한테 5대4 상황 만들어주면
음. 이길 수 있는 팀 잘 없습니다.
많이 없죠.
예.
그래서 결국에는 또다시 패스가 들어가게 되고 조규성이 끌려나오게 되고 이러면서 또다시 패스가 티아고 실바한테 이어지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한국을 계속 끌어내고 다닐루랑 계속 카세미로 안에 있고 똑같이 4, 2 6명이 5명한테 끌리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이런 상황이 계속 나오는데 도대체 브라질을 어떻게 이기냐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티아고 실바, 마르키노스 볼 못 찹니까?
잘 차죠.
어떻게 됩니까? 바로 히샬리송한테 볼 투입시킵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또다시 5대 4.
아.
이거 어떻게 이기냐고.
아, 이게 전술적인 싸움에서 완전히 밀린 경기인데요, 이거는.
요렇기 때문에 수비적인 부분이 정말 잘못됐다라고 문도그가 계속 지적을 한 겁니다. 이걸 제가 계속 지적한 이유가 이거예요. 무지성 전방 압박을 통해서 이 선수들이 너무 유리한 부분을 가져갈 수 있게끔 환경을 조성해줬다.
음.
지금도 희찬이 뭐 했습니까?
끌려나가고 있죠.
그 다음에 조규성이랑 손흥민 있고요. 다닐로 똑같이 안으로 들어오고 이재성이랑 정우영이랑 황인범이 또다시 끌려나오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전방 압박을 할 거면 더 잘해야 되는데 그런 전방 압박을 못했다라는 거야.
너무 아쉬워.
아 진짜로. 그리고 또다시 볼이 갔다가 반대로 넘어가게 되니까 조규성이 압박 갔다가 또 가고 가운데 보면은 또다시 다닐루랑 카세미로한테 5명이 끌려가.
5명이 지금 잡혀있어.
어떻게 이겨? 이러는데.
브라질이 정말 체계적인 전술로 잘 나온 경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공 잡고 또다시 계속 이 장면들. 근데 이 장면을 제가 경기 전에 이야기를 했던 장면이에요.
네.
경기 전에 다닐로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계속 3백과 2미드필드를 만들면서 하프 스페이스를 노릴 거라는 거는 경기 전에 제가 충분히 예측을 했고 분석을 해놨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술 차이라고 한 거죠. 흔히 말하는 방구석 문도구도 브라질들의 전 경기를 보면서 얘네가 어떻게 뛸지 어떻게 나올지를 알았는데 왜 이거를 대비를 못했냐라는 거지.
아, 너무 아쉬워 이건 진짜.
그러니까 제가 아쉬워한 거예요. 또다시 여기서 몇 대 몇?
아, 5대4 계속 5대4 상황이 만들어나요.
5대4. 아니 계속 브라질한테 5대4 만들어주는데 어떻게 이겨? 맞잖아. 이길 수가 없는 거야. 이게 기량 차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기량 차이가 나오게끔 전술을 짰으니까 기량 차이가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또다시 패스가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거쳐서 거쳐서 네이마르한테 들어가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끌려 있는데 포백은 이렇게 완성이 돼 있는데 센터백 사이가 멀어지다 보니까 히샬리송이 이렇게 뛰면은 어떻게 됩니까?
공간이 예.
또 끌려가게 되겠죠. 김영권. 김영권 끌려가면 김진수는요?
또 끌려가야죠.
끌려가죠?
예.
그럼 파케타가 침투해요.
예.
그럼 반대편에 누가 빕니까?
하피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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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완벽하게 하피냐를 놓치면서 경기가 터진 거예요.
놓쳐버렸죠.
지금도 보세요. 계속 똑같아. 계속 이 장면이야. 근데 심지어 중요한 게 6명이 끌려 있잖아. 근데 중요한 게 뭘까? 코치가 봤을 때 6명이 지금 올라와 있는데 지금 패스가 이제 들어가고 있잖아, 카세미로한테.
네. 네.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패스가 들어가면 또 그 카세미루를 잡으러 나오겠죠.
아니 6명이 심지어 카세미로도 제대로 못 잡고 있었더라는 거야.
네. 근데 브라질이 이날 또 잘한 게 이렇게 카세미로한테 공을 준 거는 절대 먹이야. 아, 미끼야, 미끼.
먹이야, 맞아.
이 미끼를 던지고 카세미로가 이 볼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알아요? 쉽게 쉽게 그냥 전환 패스, 리턴을 주거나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얘한테 볼을 주면서 이 수비수들이 다 끌렸어요, 계속.
다시 내주고. 맞아. 근데 지금 상황 보면은 심지어 이 6명이 못 잡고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카세미로 하나 타이트하게 못 잡고 있는 거잖아 지금.
네.
누구 하나 붙어있든가 차라리. 그것도 아니야. 왜? 뒤에 파케타랑 네이마르가 있으니까 쉽게 뭐해?
나가기 어려워요.
나가질 못해. 근데 반대로 보면은 이 6명 뒤에 네이마르랑 파케타가 아무한테도 안 잡혀있어. 그럼 김민재랑 김영권도 나오기가 쉬워 어려워?
어렵죠.
좆되는 거야.
히샬리송이 뒷공간 뛰는데.
히샬리송 뒷공간 뛰는데 비니시우스 벌려있는데 어떻게 나와 함부로. 그러니까 이 전술이 잘못됐다라는 거야.
애초에 다 내릴 거면 내리던지.
아니면 우루과이 때처럼 저대로 잡던지.
수비형을 한 명 확실히 잡아줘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나라가 우루과이 때 어떻게 뛰었냐? 그것도 안 볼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우루과이라고 치잖아? 얘네가 똑같이 쓰리백을 가져왔다고 치면 우리가 우루과이 때 보여줬던 건 황인범과 정우영 이렇게 내려와주고 조규성과 손흥민, 그러니까 황의조와 이재성이 이걸 완벽하게 잡았고 여기서 황희찬이랑 이재성이 이렇게 내려와 있었던 거지. 요렇게 축구를 했다면 티아고 실바가 공을 잡았어. 만약에 여기서 네이마르가 주로 뒷공간을 뛴다거나 히샬리송이 뛰어. 그럼 센터백이 어떻게 돼?
무르죠.
무르게 되지. 이렇게 무르게 되는데 요 앞에 빈 공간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나오죠.
이렇게 무르게 돼도 요 앞에 빈 공간은 생기기 나름입니다. 근데 이날 어떻게 브라질이 했냐면 이렇게 히샬리송이 물으면서 뒷공간이 열렸잖아.
네.
그러면서 네이마르가 바로 오고 티아고 실바가 땅 때린 걸 히샬리송이 떨궈주면서 비니시우스 뛰는 거 넣어주거나 여기서 파케타가 뛰면서 김진수 끌고 가서 하피냐한테 넣어주면서 경기가 시작됐고, 이런 상황에서 김진수가 나오다가 여기서 1대1 벗겨지고 다 들어가면서 공 쪽에 다 쏠린 거에서 어떻게 됩니까? 쫙 쏠렸다가 볼이 쭉 넘어가고 비니시우스가 여기서 골 넣은 거야. 요렇게 우리가 경기를 했는데 우리가 반대로 우루과이랑 경기를 했을 때는 어떻게 했냐 보여드리겠습니다. 만약에 히샬리송이 떴어. 그래서 김영권이 끌려갔다 치자. 이렇게 김진수 땡겨오고, 근데 황인범이랑 얘네가 요 아래에 있으니까 뭐해?
세컨 볼 싸움이 되죠.
세컨 볼 싸움이 되니까 반대로 생각해봐. 우리가 이 공을 따 이재성한테 연결을 해.
네, 역습이죠.
그러면 반대로 우리도 어쨌든 간에 다닐루 끌려나갔다고 치면 조규성이 버텨주고 손흥민 뛰고 황희찬 뛰면 이 승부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승부죠.
할 만한 승부였어. 왜?
네.
이날 알리송이 많이 잘 막아서 그렇지 우리나라도 충분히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었다라는 거야.
만들어내.
선수 차이라는 거야.
너무 아쉽네. 진짜 너무 아쉽.
난 너무 아쉬워. 그러니까 나는 이게 경기를 보면 여러분들 결과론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나는 경기를 보면서 즉석에서 보여 이게. 그러니까 이러니까 아쉬웠다는 거야. 알리송이 그리고 사실상 본인이 왜 세계적인 골키퍼인지를 증명했다는 거지.
증명했어요. 그 솔직히 그런 게 축구에서 그런 한 장면 한 장면이 정말 중요해요. 그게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경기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자, 그리고 또다시 이 영상들을 한번 봐보면요. 아직 좀 많이 남았어요. 그 네이마르랑 파케타 뒤에 있었다 볼 수 있죠. 그러면 카세미로한테 이런 볼들이 연결되면서 비어있죠. 카세미로가 지금 어떻게 됩니까?
카세미로가 편하게 앞으로 지금 패스를
편하게 네이마르한테 여기서 연결을 하잖아.
파켓, 예,
그러니까 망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김영권이랑 애들 나와 못 나와?
잡혀 있으니까 히샬리송한테.
못 나오잖아 히샬리송한테. 그 다음에 결국 파케타한테까지 들어가고 파케타가 하피냐 주니까 김진수가 어떻게 돼?
하피냐 앞으로 나와야죠.
힘들 수밖에 없지.
예.
지금도 또 끌려 나오잖아. 또 가운데 둘 들어가 있고 또 4명 끌려가고, 요 뒤에 보면은 네이마르 공 받으러 나와서 이 패스가 네이마르한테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네이마르가 치고 들어가고 있고 김문환 비니시우스랑 1대1 해야 되고, 그나마 솔직히 비니시우스 한 게 없어. 골 넣은 거 빼고.
김문환 선수가 잘 막았어요.
김문환이 진짜 잘 막았어.
예.
그치? 그리고 히샬리송 뛰니까 어떻게 돼? 김민재랑 김영권 끌려가고, 여기서 파케타가 뛰니까 뭐해?
라인이 전체적으로 밀리고 뒤에 하피냐는 뭐 하고 있을까요?
하피냐 그냥 담배 피고 있는 거야.
<laughs>
나 공만 줘봐.
뒤에 하피냐가 프리 롤로 지금 가만히 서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런데 어떻게 이기냐고. 이거 봐. 연결돼서 연결돼서 결국 하피냐한테 간 거야 이렇게.
근데 이거를 김진수 선수 탓을 하기도 애매하죠.
탓을 못해. 왜? 김진수는 압박 나갈 땐 압박 따라가야 되고, 물을 땐 또 물러야 되고, 파케타가 뛰면 파케타 따라잡다가 하피냐한테 와야 되고.
예. 라인 지켜야 되고, 두 명을 마크해야 되고
그니까
너무 아쉬워.
이런 장면들이 나온다라는 거지. 지금도 봐봐.
요 아래 이제 하피냐도 뛰고 있어.
네.
4대3 역습 상황 나오잖아. 이런 상황들이 나오는데 도대체 이게 어떻게 단순히 기량 차이로만 볼 수 있냐는 거야. 그래서 뛰는 비니시우스한테 연결해주고 아래 두 명 또 뛰어들어가고 있고 4대4야. 어느 팀도 브라질한테 4대4 역습 상황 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개판 나는 거예요. 그 여기서 파케타가 뛰어들어오면서 골 넣고 바로 코너 플래그 가가지고 춤추고 또
춤추고. <laughs> 치치 감독이랑.
치치 감독이랑 그거
<laughs> 근데 브라질은 정말 효율적으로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지 않으면서 경기를 지배를 했어요.
요랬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요렇기 때문에 문도그가 이 경기를 보면서 이게 기량 차이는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그 기량 차이를 언급을 안 하는 거는 누구나 아는 거잖아.
누구나 왜 졌어 하면은 기량 차이 때문에 졌어요.
누구나 알 수 있는 게 솔직히 봐봐. 조규성 대 히샬리송, 손흥민 대 네이마르, 그다음에 오른쪽 이재성 대 하피냐, 황인범 대 카세미로, 정우영 대 다닐로.
당연히 히샬리송이지. 당연히 네이마르지. 당연히 하피냐지. 당연히 카세미루지. <laughs> 이거는 뭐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기량 차이 나는 거 누구나 알잖아. 근데 전술적으로 부족했다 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전방 압박을 할 거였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좁히기 위해서 벤투가 이 전방 압박을 만약에 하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맞다이 놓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야. 너무 좋아. 그러려면 전방 압박을 어떻게 써야 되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황희찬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만약에 진짜 전방 압박을 진짜 세게 가할 거면 스위스가 어떻게 했냐면 이번에 포르투갈한테 이렇게 했어. 그냥
그냥 1대1로
걔네가 털린 이유도 있어. 스위스는 이렇게 했어. 이번에 포르투갈 상대로 그냥 맨투맨 붙었어. 근데 이 맨투맨 붙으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여기서 예를 들어 그 풀백이 뛰어 포르투갈. 그러니까 김문은 어떻게 돼?
밀리죠.
끌리지? 주앙 펠릭스 살짝 내려가. 그래서 패스가 주앙 펠릭스한테 연결돼. 그럼 주앙 펠릭스가 이렇게 뛰어들어가면서 5대5 하면 누가 이겨?
당연히 공격, 네.
포르투갈이 당연히 스위스 이기지. 네가 좋아하는 아칸지가 있어도.
그럴 수밖에 없죠.
요렇게 했는데 우리나라가 약팀이잖아. 상대를 존중할 줄 알아야지. 당연히 1대1 상황을 만드는 게 뭐 한 거야?
어리석은 짓이죠.
미련한 거지.
네.
그래서 손흥민과 조규성으로 만약에 압박을 가져가고 싶었고 다닐로가 이렇게 들어오는 상황이었다고 치면은 황인범과 네이마르와 파케타가 이렇게 있잖아. 얘네는 어차피 이렇게 나오면서 공 받아야 되거든. 아니면 얘네가 뛰어주고 비니시우스가 나와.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한 명 뛰고 한 명 나오면 인원 줄어들잖아. 황인범이랑 정우영을 한 칸 내려놓는 거야. 이렇게 볼을 자기들끼리 돌릴 때는 카세미로가 움직이면 이재성이 붙어주고 다닐로가 일로 가면 예를 들어 다닐로 이렇게 잡아줘. 실제 볼줄 일단 있어 없어?
거의 없어요.
줘봤자 줬다가 받는 거야.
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줬다가 받을 때 여기서 이재성이 끌려나가면 이제 큰일 나는 거지. 그럼 요렇게 서 있는 거야. 그럼 결국에 볼이 이렇게 전환이 되잖아. 전환이 돼서 황희찬도 뭐 이런 데 서 있다고 치자. 결국 갈 데가 없어.
없어요.
그래서 파케타가 뛰고 히샬리송 나오면 정우영이 또 봐주고 이런 식으로 수비를 가져가면서 우리가 압박을 했어야 됐고, 또 이게 아니라면 우리가 전방 압박을 가진 상황이잖아. 볼이 한쪽에서 진행이 됩니다. 밀리탕이 있으면 황희찬이 출발했어. 이 볼이 어떻게 돼? 마르키뇨스한테 가지? 가면 그대로 황희찬이 그냥 가는 거야. 그대로 황희찬이 몰아줄 때 조규성이 뭐하고 있어야 돼?
티아고 실바요.
나가고 있어야 돼.
네.
나가고 있고 손흥민이 여기서 카세미로 꽉 잡아주고 황희찬은 여기서 확실하게 하나 해야 되는 게 밀리탕한테 공을 못 주게끔 나가야 돼.
밀리탕한테.
이렇게.
이렇게 나가면 결국 마르키노스는 티아고 실바를 주거나 카세미로를 거쳤다가 다닐로 가거나 알리송을 갔다가 뭐 해야 됩니까?
밀리탕 다시 가야죠.
밀리탕한테 줘야 되겠지.
예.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알리송을 갔어. 그럼 여기서 황희찬이 그냥 쭉 내려와 주고 손흥민이 다시 밀리탕 잡으러 가는 거야. 이렇게 쉬었잖아 마음까지. 이러면은 쉽게 못 뚫어. 그 다음에 여기서 다닐로 이제 버리고 이재성 또 한 칸 내려와주고 조규성도 이러면서 또 싹 내려와주고 이러면은 우리가 공간 싸움에서 크게 안 지고, 이러다 보면 얘네가 뭐하냐면 밀리탕이 무리한 패스를 하거나 얘네가 히샬리송 보고 킥을 때려.
킥을 하죠.
근데 이런 상황이면은 이제 우리 포백도 보호가 되니까 뭐 할까?
네. 헤딩 싸움을 해야죠.
헤딩 싸움을 하게 돼. 그러니까 김민재가 이거 땄어. 야, 해볼만 싸움 아니야?
충분하죠.
이거 해볼만 싸움 아니야?
충분하죠.
그래. 이러니까 제가 아쉬웠던 겁니다.
너무 아쉽네.
압박을 할 거면 이렇게 압박을 하던가 아까처럼 내려서서 압박을 하던가 아니면 아예 내려서 모로코처럼 완전히 내려서 가지고
질식 수비를 해야 된다.
질식 수비를 가져가던가. 요 세 개 중에 하나는 제대로 했어야지.
너무 아쉽다.
근데 요 세 개 중에 하나도 제대로 못했던 벤투였다. 근데 이게 내가 왜 비판을 했냐면 친선 경기 때도 이랬던 거야.
아, 평가전 때부터.
평가전 때도 이랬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비판을 한 거야. 이 수비 축구에 대해서. 평가전은 우리가 브라질이랑 안 뛰었어. 그리고 나서 월드컵에 나가서 만약에 4대1로 털렸으면 아 나도 뭐 브라질에 대한 정보가 우리가 떴던 기억이 없으니까 없잖아. 대한민국 대표팀도 브라질이랑 뛰었던 정보가 없잖아. 그러면은 뭐해?
인정을 하죠.
아 그냥 어떻게 보면 해결 방법이 없는 거잖아.
네.
경험을 못 해봤고. 근데 경험을 해봤는데 이랬다라는 건 난 너무 아쉽게 보는 거지. 이게 이제 분석 부분이었습니다.
너무 아쉽다.
근데 이렇게 보면 좀 아쉽지 않냐?
네, 너무 아쉬워요.
그지?
그래서 벤투에 우리가 빌드업을 욕하진 않아요. 벤투의 빌드업은 정말 칭찬받아야 되는데 벤투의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쉽다.
아쉽다. 딱 그겁니다.
네.
아쉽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가 이제 준비한 브라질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아쉬웠던 부분들.
아쉬웠던 부분들. 브라질전에서 요런 게 정말 아쉬웠다. 기량 차이는 당연한 거라서 언급을 안 했던 거고, 이거는 이제 전술 차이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기량 차이가 난 거다. 그래서 나는 선수들이 경기 끝나고 뭐 기량 차이가 심했다, 상대가 이렇게 잘하는데 뭐 어쩔 수가 없었다, 이 말이 나는 너무 마음 아팠던 거야.
네, 난 너무 아쉬웠어요.
그 말까지 할 필요 없는 선수들인데 우리 선수들도 충분히 훌륭한 선수들이고 우리 선수들도 충분히 브라질 상대로 할 수가 있는데 이랬다는 게 너무 아쉬웠다는 거지.
할 수 있는데.
다음 토픽 넘어가 볼까요 이제?
다음 토픽은 요번 월드컵에서 여러분 아시아 팀들이 어떤 활약을 보여줬나요?